뭔가 같은 듯 하면서도 뭔가 미묘하게 달라요.
그렇죠. 이게 거의 결은 똑같은데 어, 실제로 보면 간혹 다른 경우가 이제 쭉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게 뭐, 네.
네, 그러니까 이것도 통일을 좀 시켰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세금폭탄처리반 장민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영훈 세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 취득세나 양도세 계산을 할 때 어, 주택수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주택수를 인별로 판단하는 게 아니고 어, 세대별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럼 세대라는 개념도 상당히 중요한데, 네, 오늘 세대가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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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사실 뭐 세대라는 개념이 뭐 이제 세금 계산할 때 다 쓰이는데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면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취득세랑 양도세랑 조금 약간 미묘하게 달라요.
네. 약간 달라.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그래서 왜냐면 한 번 정도는 좀 제대로 알고 계셔야지 추가적으로 주택 구입하시거나 파실 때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 기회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특히나 이거 작년 팔월 달에 지방세법 취득세가 개, 개정이 되면서 네, 세대 개념이 엄청 중요해졌거든요.
네. 뭐 많이 바뀌었죠? <laughs> 예, 예, 예. 일단 뭐 먼저 취득세 부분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기본적으로 이 취득세 관점에서 이 세대의 개념은 그 주민등록표상의 세대를 기준으로 판단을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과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 동거인은 제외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하나의 세대로 보겠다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중요한 게 주민등록표, 주민등록 등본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서류상에 이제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일 세대를 보겠다.
네.
네, 이렇게 원칙적으로 보고 있고요.
네.
예외적인 개념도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뭐 배우자라던가 삼십 세가 이제 안 되는 자녀들은 어, 삼십 세 미만은 주소가 달라도 같은 세대로 본다는 거죠.
네. 삼십 세 미만. 네. 근데 또 예외가 또 있잖아요.
네.
삼십 세 미만인 경우에도 독립적으로 세대를 구성할 수 있는 뭐 혼인을 한다거나 아니면 중위소득 이상의 소득이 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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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득, 음. 그쵸? 예, 중위소득의 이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대략 한 칠십만 원, 월 칠십만 원 이상 버시는 삼십 세 미만의 자녀는 이제 주소를 달리, 달리 두고 있으면 같은 세대, 어, 어, 예, 예, 그쵸?
네. 별도 세대로 인정을 해주겠다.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의 부모를 모시는 경우가, 모셔서 합가하는 경우에는 별도 세대로 각각 세대로 보겠다는 거죠.
네. 네. 예. 그렇죠. 예.
뭐 중요한 거는 보통 이제 자녀들 명의로 요즘에 주택을 많이 사기 때문에, 네, 삼십 세, 일단 삼십 세 미만인지 이상인지 또 따져보시고, 삼십 세 미만인 경우에는 그럼 소득이 있느냐 여부를 따져서 소득이 있다 그러면 취득 시점 전에 세대 분리를 해놓는 게 좋겠죠.
음. 그렇죠. 음. 네. 그렇죠. 소득이, 예, 예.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취득 시점이라는 거는 잔금 치를 때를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최종 잔금 치를 때가 이제 어쨌든 종국적인 취득 시점이기 때문에 저도 그 이전에는 세대 분리를 무조건 하시고 진행해야지만 어쨌든 취득세 뭐 중과를 피하시기 위한 취득이라면 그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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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취득세는 이 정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이제 그 다음은 양도세 부분인데요.
네.
양도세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실질과세 원칙이기 때문에 뭐 취득세랑 조금 다르게 뭐 이게 주민등록표상이 아니라 생계를 실질적으로 하고 있으면 다 같은 세대로 봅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거주자 및 그 배우자가 그들과 같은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자와 함께 구성하는 가족 단위 이렇게 돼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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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생계를 같이 구성하는 자라는 게 좀 중요한 거죠.
네. 같이 먹고 살면 같은 세대다 뭐 이런 거잖아요.
네, 아까 취득세 설명드릴 때는 주민등록표라는 개념이 있었는데 여기는 주민등록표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 범위가 훨씬 더 넓다.
네.
양도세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사실은 이 주택수를 이제 줄이시려고 세대별로 이혼을 하시는 실제로 하신 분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생각보다 꽤 있으셨던 것 같은데.
어, 최근에도 저희 사무실에 그 위장이혼 뭐 그것도 문의를 하셨는데 제가 아 저는 그런 상담 안 합니다 하고 돌려보냈는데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위-, 위험하죠, 사실. 네, 위험하고 그래서 위장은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위장이혼을 해서 이렇게 세-, 별도 세대로 해서 이제 양도세를 줄이고 했었는데 최근에 이렇게 개정을 해가지고 실제 이혼을 했지만 사실혼 관계인 경우에는 그걸 인정하지 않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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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서류는 이혼했어, 진짜로 백 퍼센트 이혼했는데 보니까 같이 이제 뭐 쓰고 있어요. 집에 같이 살고 있어요.
네.
이러면 또 같은 세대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실질 과세가 이제 중요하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세가 넘으면 뭐 상관없지만 삼십 세 미만이라고 하면은 어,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소득이 있어야지만 독립된 세대로 볼 수 있다는 거죠. 나갔을 때.
네.
그게 아니라면 같은 세대로 본다는 거고, 뭐 이렇게 이거는 취득세랑 동일한 내용이잖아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네. 어, 상담을 하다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같은 이 단독주택이나 아니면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는 같은 건물에 세대를 별도로 해가지고 세대주로 이렇게 자, 부모 세대하고 자녀 세대하고 주민등록 등본을 이렇게 네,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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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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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따로. 어, 예. 이렇게 되나요?
안 되죠. 왜냐면 실질과세이기 때문에 주민등록상을 따로 별도 세, 뭐 세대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 하더라도 같이 거주를 한다 그러면 그거는 그냥 하나의 세대로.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같은 지붕 아래면, 큰 지붕 아래면 같은 세대다.
네. 네. 근데 그럴 수는 있어요. 다가구 주택인데 뭐 일 층에는 부모 세대가 살고 뭐 이 층에는 자녀 세대가 산다.
어, 네. 네.
근데 부모 세대가 뭐 일도 하고 있고 소득이 있고 자녀 세대도 별도 소득이 있다.
네.
그래서 각각 본인들이 벌, 번 소득으로 생활을 각각 한다.
음, 그러면 실질, 그건 실질이니까 솔직히 그거는 따로 무조건 볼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왜냐면 이거는 생계를 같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생계를 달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 판단 사항이긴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별도 세대로 봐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저희 같은 세무 전문가들하고 상담을 받아서 뭐 양도세를 좀 절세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진짜 한 채인데도 정말 이제 부모 자녀 같이 살아도 생계를 아예 따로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도 뭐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생계를 같이 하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고 취득세는 주민등록 등본상에 같이 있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다음에 뭐 당연히 이제 배우자가 이혼하면 주소 달리하면 이제 빠지겠죠.
네.
근데 이제 같이 살면 합쳐지는 거고, 뭐 기본적인 사항이고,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만약에 예를 들면은 중학생이에요, 고등학생이다 이러면 뭐 소득이 아무리 있어도 요즘에는 미성년자가 돈을 많이 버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아, 최근에 뭐 나오, 유튜브에도 요즘 막 그런 친구들이 뭐 나오더라고요.
<laughs> 예, 그쵸. 그래서 사실 세법상으로는 미성년자가 뭐 소득이 있어도 어쨌든 같은 세대로 보고 있죠.
네. 네.
아직은 뭐 독립할 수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다만 미성년자인데 꼭 결혼을 할 거야 라고 해서 결혼하는 <laughs> 경우가 간혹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독립된 세대로 볼 수 있는 거고.
네. 네. 그렇죠. 결혼을 하면 별도로 이제 세대를 구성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뭐 그런 이제 예, 예외상인 경우 빼고는 미성년 자녀들은 무조건 같은 세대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취득세랑 좀 다른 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동거 부모님 동거 봉양을 위해서 같이 사는 거 있는 경우에는 다르죠.
네.
이 취득세하고 양도세가.
네. 취득세에서는 아까 육십오 세, 부모님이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별도 세대를 본, 본다고 돼 있지만 소득세법에서는 육십 세죠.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육십 세.
예, 육십 세인데 이제 같이 이제 합가를 했어요. 그런데 취득세랑은 각각 본다고 했는데 양도세는 이거를 같은 세대로 봅니다. 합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럼 뭐야, 취득세보다 불리하잖아. 뭐 그럴 거면 뭐 안 합칠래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예외를 둬서 이제 십 년 합가한 다음에 이제 십 년 이내에 이제 기존에 있던 주택을 팔게 되면 이제 특례 규정을 줘서 만약에 한 채 한 채씩 있었다고 하면 뭐 일 세대 주택 비과세 요건을 해주죠. 그러니까 일시적 이 세, 일시적 이 세대 요건을 뭐 충족시킬 수 있는 거죠.
네. 네. 뭔가 같은 듯 하면서도 뭔가 미묘하게 달라요.
그렇죠. 이게 거의 결은 똑같은데, 어, 실제로 보면 간혹 다른 경우가 이제 쭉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게 막, 예.
네. 그러니까 이것도 통일을 좀 시켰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다른지는 사실은 주관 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기재부하고 저 행정자치부하고 뭐 다르기 때문에 뭐 이럴 수는 있는데, 어, 좀 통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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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게 다른 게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가족을 가지고 왜 법이 달리 적용되는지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지금 상황에 어쨌든 세법상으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고 또
네. 사실 또 이렇게 달랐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또 찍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다르면 또 안 될 것 같긴 <laughs> 이런 요건들이 있으시니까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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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번 영상에서는 세대에 대한 개념이 취득세법하고 소득세법이 좀 다른다.
네. 그렇죠. 네. 예.
네. 다른 부분이 어느 정도 뭐 있는데 거의 유사하지만, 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된다.
네. 네. 네.
네, 뭐 그런 내용 말씀드렸네요.
그렇죠. 네. 분명히 이제 예외사항 해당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네, 오늘은 저희가 세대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금폭탄 처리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